홍팀장입니다. 루나코인과 USTC 갑작스런 상승 기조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. 어떤 내용인지 상황과 근거를 간략하게 분석해 보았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현재 이틀에 걸쳐서 루나클래식과 USTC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각각 15%, 5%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두 종목 모두 볼린저 밴드를 뛰어넘으면서 힘을 받는 모습으로 간단하게 판단이 됩니다. 최근 mainnet 업그레이드가 있었습니다. 조금 삐걱거리긴 했지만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고 보여집니다. 그 업그레이드를 바이낸스가 지원해 주었고 그 지원에 맞춰서 커뮤니티에선 현재 루나클래식만 소각하고 있는 바이낸스에게 USTC까지 소각을 부탁하자 라는 거버넌스가 진행되었습니다. 분석하기로는 많은 이점이 있다고 하고 있는데요. 이 거버넌스 투표는 통과가 되었고 이제 바이낸스와의 미팅만 남아 있습니다. 이제 미팅을 위한 테라루나 클래식 커뮤니티의 준비가 시작되고 있는 듯합니다. 신규 발행을 중지하고 소각만 하게 된다면 한 개당 코인의 가격은 상승의 주요 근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앞으로 장기적으로 루나 클래식과 USTC 움직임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밑에 더보기 눌러서 단톡방도 들어오셔서 시황정보 등등 많은 정보 나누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